업무현장에서 느낀 직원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병원 경영에 반영하는 2013년 3분기 우수제안 시상식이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직원들로부터 신청받은 417건의 제안 접수 중 서비스 향상과 비용 절감 및 수익 증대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3개 연합팀과 5명의 직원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서비스 향상 최우수 제안상에는 수분 섭취 배설량 기록표 개선을 통한 환자 만족도 및 업무 효율성 향상으로 간호 3팀 김영미, 중앙공급팀 김남숙 직원과 핵의학팀 의료정보개발팀, 핵의학과 연합팀이 수상했습니다.
작년부터 좀 많이 힘들었던 거라서 좀 개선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개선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에 이 일로 인해서 이게 좀 확대가 돼서 다른 팀에서도 사용을 해서 환자나 간호사들이 많이 편의성을 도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비스 향상 부문 우수 제안상에는 지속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업무 효율성 개선과 향상을 제안한 중환자 간호팀 신성대, 외래간호 2팀 김선화 직원 외 2개 연합팀이 선정됐으며 동료들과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우리 병원은 고객 만족 향상과 직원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직원 제안 제도를 적극 격려하고 있으며 창의적인 제안은 공유하고 활용함으로써 효율적인 경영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